아, 이렇게 동이 트기 전에도 역시 섬으로 가는 데는 바쁘게 움직이네요. 오늘은 겨울에도 따뜻한 섬으로 갑니다.
코끝이 시린 겨울이면 발길은 어김없이 남쪽 섬으로 향하는데요. 사량도로 가는 길, 이른 새벽부터 제법 바지런을 떨었더니 그림 같은 일출을 눈에 담는 행운을 얻습니다. 그렇게 통영 가오치항에서 40분을 달리다 보면 도착하는 섬 사량도. 특히 지리산으로 유명한 이 섬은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풍경을 자랑하는데요. 이름만으로 설레는 이곳 사량도에는 어떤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들어오는 건가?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섬은 바쁘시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또 일찍 또 어딜 나가시려고요?
예, 지금 가리비 작업 나갈 겁니다.
가리비?
예, 예, 예.
아, 가리비가 이쪽 사량도 쪽에서 합니까?
예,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버지를 뒤이어 2대째 굴 양식을 하고 있다는 김태갑 씨. 4년 전부터 가리비 양식에도 도전장을 내밀었다는데요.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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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홍가리비예요.
아, 홍가리비. 오, 그런데 입 벌리는 거 봐. 오, 이야, <laughs> 살이 꽉 찼는데요?
제가 그냥 쉽게 보고 도전을 했다가 첫 해는 너무 이렇게 좀 방치?
네.
그 다음에는 이게 이렇게 굴이 잘 큰다 해서 거기도 가리비 잘 클 줄 알고 넣었다가 또 안 좋아졌고, 작년에는 또 종패를 구하기가 너무 이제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또 못 그 얼마 넣지를 못하고, 그리고 올해는 솔직히 좀 해가지고 양도 많이 늘리고 오늘 수확이 좀 잘 됐습니다.
네. 예. 아, 오.
그래서 올 겨울은 그 어느 때보다 흐뭇하다는데요. 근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요? 빈 껍데기가 속속 눈에 띕니다.
가리비가 알맹이가 없네요, 이게.
웬일이래요?
네, 이게 범인이 따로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범인 따로 있어요? 누구예요? 아.
이게 가리비 구멍에 가리비 들어가는 그물보다 작을 때 거기 들어가서 가리비를 파먹고 살아요.
네.
이게 이놈들이 이렇게 가리비를 포식하고 삽니다. 가지고 거기서 이제 가리비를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저도 맛봐야겠습니다.
다 익었나요? 김이 모락모락. 오, 잘 익었다.
맛은 어떠십니까?
씹을수록 단맛이 나네요.
네,
오, 괜찮은데요?
감사합니다.
괜찮아.
오랜 시간 고생한 보람이 있더라고요.
그럼 우리 선장님 늘 여기 바다에서만 일하시고 가족들은 같이 안 계세요?
네, 이제 그 학업 때문에 애들을 부모님, 그 와이프랑 애들은 저기 시내에 있습니다.
예. 전화한다.
아비, 아비 뭐해?
아빠 지금 바다야. 아빠 보고 싶어 자꾸 전화했지.
아, 조금 보고 싶어요.
아, 많이는 아니고 조금.
네.
아, 혹시 남편분한테 바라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이들한테 좀 같이 잘 놀아주고 아이들을 조금 더 신경 써주고 전화 통화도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애들은 태어나가지고 한 1, 2년 만에 아빠랑 같이 논 적이 별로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아빠 맨날 보고 싶다고 하고 이러니까 이제 옆에서 그게 지켜보는 게 좀 그게 좀 제일 안타깝죠.
남편분 어떠세요? 이 얘기 듣고?
<laughs> 예? 아, 네, 제가 지금 하는 업 빨리 이렇게 좀 잘 돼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가족들 다 행복하게 다 하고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파이팅!
예, 파이팅! <laughs>
그리운 가족과의 만남을 가로막는 바다가 때론 야속하지만 그래도 이 바다 덕분에 섬이 아름다운 거겠죠. 바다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명소가 있답니다.
사량도 지리산 숲길 안내. 이게 전망이 정말 좋아요. 섬에 있는 산 중에서는 풍광이 손에 꼽히지 않을까요?
굽이치는 바위 능선이 매력적인 지리산은 한려수도의 빼어난 풍광을 만끽할 수 있어 대한민국 100대 명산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다죠.
멋지네요.
사량도에서는 이 수우도 전망대가요, 정말 명소 중에 한 곳인데 왼쪽으로는 산이고 오른쪽으로 또 바다 풍광이 정말 멋집니다. 이야!
손을 뻗으면 닿을 듯 가까이 보이는 이 섬이 수우도인데요. 아름다움에 자꾸만 발걸음이 멈추려는 걸 애써 재촉하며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사량도의 한 마을, 이곳에 들어서니 파릇파릇한 작물이 온통 밭을 수놓았는데요.
시금치인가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이소.
이거 시금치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니에요?
시금치 좋은데요?
아, 진짜 요 시금치는 맛이 있어요.
네.
맛도 있고, 왜 그러냐면 이 해풍이 많이 가고 바로 바로 바다 아닙니까, 앞이.
네. 아,
그러니까 좋지요.
바다.
공기도 좋고, 이는 막
이분은 5년 전 고향으로 돌아와 시금치 농사를 짓기 시작했답니다.
시골은 그런 거는 서울서 사업도 좀 하고 밥도 먹다가 이제 어머니 연세도 많고 혼자 계시고 하니까 어머니 모시고 이제.
예.
밭 저편에 어머니와 아내분도 계셨는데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얼마나 좋으세요?
좋습니다.
아들이 도시에 살다가 내려왔잖아요.
예. 일도 잘하고 내한테도 잘하고 뭐 형제간한테도 잘하고 다 잘합니다.
예. 예.
늦게 결혼했어요.
15년 늦게 했어.
아, 늦게 하셨구나.
40 넘어서 결혼.
누가요?
제가요.
아, 아내분이.
예.
남편분은 몇 살 때 하시고?
50.
내는 50대. 조금 넘어가고.
<laughs> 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진짜.
그렇지.
야.
하고 아내한테 잘 해드리고 어떤지 아내 없이면 못 살아.
예, 예. 아니, 어떻게 만나셨어요, 근데 두 분이?
아, 그 우연찮게 그 병원에 있다 보니까 간호사 와서 주사를 놔주면은 아파서 안 되겠는 게라 죽는 게라 그 간호사 바꿔달라고 그랬어.
예. 예.
원장 보고 간호사 바꿔주세요 했더만 바꿔줬는데 요 왔는데 주사를 너무 잘 놓는 게라 하나도 안 아프게.
그래서 사랑에 빠지셨어요? <laughs>
옆에 내려보게라 그래.
아.
안 아프게 놓은 게 나한테는 최고지.
예. 예.
어찌됐든 간에 안 아프게 놓은 게 그래갖고 만났지요.
예. 남편분 마음에 들었어요?
예, 마음에 들었어요. 환자분들 중에서도 제일 호탕하고 그 병원 생활도 잘하고
예.
우와.
좀 신사적이었었어요.
아니, 그래서 그럼 덜 아프게 주사를 놓은 겁니까?
인연이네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 당신이 그 열심히 해라 이제. 저 이것까지는 다 열심히 하고 이제 내가 챙겨줄 테니까 어머니하고 갈라서 용돈은 어머니하고 둘이 같이 다 갈라서 쓰면 된다.
알았어. 알았어.
두 분이서 예쁘게 잘 살면서 어머니 모시고 늘 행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면 마음을 빼앗는 건 그다지 별난 것들도 아닙니다. 섬에선 그저 일상의 풍경이 저에겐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처럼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와! 아버님, 이거 뭐예요?
예. 대구입니다, 대구.
우와! 아니, 이렇게 커요?
예, 이런 한 중치 정도.
이게 중간이라고요?
예, 예.
와, 엄청난데요?
예.
아니, 이거 언제 잡은 겁니까?
아침에 지금.
아, 오늘 아침에?
예, 예.
와, 지금 대구철인가요?
예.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사량도는.
와, 전 진짜 대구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큰 거는 한 10kg 이상 나가는 것도 있어요. 이제 잡으러 갈 겁니다, 또.
아, 지금 잡으러 갑니까?
예, 예.
저도 선장님과 함께 제철 맞은 대구를 잡으러 바다로 나섰습니다.
사장님, 예. 그럼 바닷일은 몇 년 하셨어요?
한 30, 한 7, 8년 됩니다.
우와, 오래 하셨구나.
열, 한 여덟, 아홉.
아,
예, 그때부터
그러니 사량도 바닷속은 훤히 꿰고 있다는데요.
그러시겠네요.
기대만큼 대구가 많이 나와줄까요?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 살았어.
살았어요? 오, 진짜 큰데요?
아, 크다.
오! 이야!
저 또 올라오네. 저 올라오네.
아, 많이 올라옵니까?
저 많이 올라오네.
아, 그래요? 오. 어, 왔다, 왔다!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빠졌어요?
안 빠졌어.
아니죠? 우와, 살았어, 살았어. 오!
그거는 이쪽에 자꾸 그물로 뺏기네.
네. 네. 아, 예.
그래갖고 순놈인지 아닌지 하얀 거 놓으면은 순놈.
네. 어? 하얀 나오는데요?
하얀 거 놓으면은 이쪽에.
그럼 순놈이에요?
예, 이쪽에.
오! 살았어, 살았어.
암놈은 더 싸고.
아, 암놈이 더 싸고. 아, 왜 암놈이 쌉니까?
순놈은 돈이 그것 때문에.
예. 잘생겼다. 어? 야, 사량도 대구를 섬돌이가 보다니. 안녕. 반가워요. 야. 사량도는 예전부터 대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까?
우리가 어릴 적에는 이렇게 많이 안 나오고, 어느 시기에 이제 대구 방류를 하면서, 치어 방류를 하면서부터 많이 나오게 돼요.
네. 아.
아주 오래전에는 대구 한 마리 뭐 20만 원, 30만 원, 막 30 몇만 원까지도 가고 그래요.
지금은 얼마씩 합니까?
경매에 한 3, 4만 원.
3, 4만 원. 줄줄이 왔다, 줄줄이 사타는 게 아니고 줄줄이 대구네, 대구, 줄줄이 대구.
세 마리, 네 마리.
살았어요? 네. 야, 이거 빙글빙글. 바로 한 번에 뺐네요.
내보다 잘하네.
대구가 많이 나오니까 일할 맛이 나더라고요.
어, 뺐다. 뺐어, 뺐어. 와. 야. 오, 힘 봐. 오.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죠?
네.
제가 오니까. 야.
아, 오늘 어복이 많네.
넉넉한 수확에 기분도 좋겠다. 섬돌이에게도 맛있는 대구 요리를 대접해 주신답니다.
아이고 선장님, 잡아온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우선 싱싱한 대구는 회로도 즐길 수 있다는데요.
계절이 지나고 나면 이 회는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대구회입니다.
하는데 대구 머리 조림이에요. 되게 맛있어요, 요거. 이 뼈 볼가 먹는 맛이 또 한 맛이 더 나요. 달짝지근하면서 신선하니까 입에서 녹아요.
담백하고 고소한 대구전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건 꼭 먹어야죠.
갓 부쳐낼 때 먹으면 말이 필요 없는 거 아시죠?
그럼요.
와.
대구로 이렇게 요리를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까?
네네. 이보다 더 많은 요리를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좀 무궁무진합니다, 대구가.
네. 아니, 대구로요?
예, 예, 예.
오,
일단
대구 회 한번 드셔보시죠.
회를 야, 뽀얀 살이, 야, 이게 어떤 맛일까?
기호에 따라서 또 뭐 와사비 드셔도 되고 맛이 어때요?
쫄깃하면서 담백하네요.
예, 담백합니다.
대구 한 마리면은 이게 한 마리인데 한 마리면은 이 밥상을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예. 예. 야, 이것도 대구 맑은탕이 국물이 그냥 예, 예.
대구 지리는 고니를 빼면은 시체입니다. 예.
아, 와,
이 대구 그 지리를 끓이면 국물 자체가 우유 같아요, 우유.
오, 야, 진짜 고소해.
맛이 있는 올해 첫 대구.
아, 새 신랑 아주 보양 제대로 하시네요.
맞습니다.
두 분 어떻게 만났습니까?
사량도 산이 좋아가지고 옥녀봉 등산 오는 사람을 산에서 만났어요.
예. 누가 아내분이 등산을 온 겁니까?
오.
배를 좀 태워주고 배 태우고 놀러 가자 이래가지고 바다에 놀러 갔어요.
호감이 있으셨구나.
뭐 회도 떠먹고.
처음 만났는데.
예, 예, 예. 아, 우리는 친구하고 둘이고 이 선장님 혼자고 이러니까.
예.
두 사람이 왔는데 아, 저 사람이다.
아, 진짜요?
<laughs>
아, 지금 생각해도 너무 좋으시네.
고기하고 막 이런 거 물량 공세를 많이 했지.
아,
밤새도록 고기 회를 먹었어.
어머.
사량도에서 사랑을 하셨네.
왜?
사심, 사심. <laughs>
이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이 넘치시네요.
사랑은 사소한 데서부터 시작하죠. 하지만 마음속 그 작은 틈을 비집고 들어와 나의 우주를 온통 물들여 버리는 것도 사랑. 사랑의 위대함을 깨닫게 해준 이곳은 통영 사량도입니다.